안녕하세요, 대호설비입니다. 오늘은 청평의 청구 아파트 누수탐지하러 왔는데요. 일단 주방 바닥에서 물이 흘러나온다고 하셔서 일단 방문을 좀 했습니다. 온수 누수로 보이는데요. 일단 들어가서 확인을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온수를 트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물이 나오네요.
지금 여기 오셨는데 촬영 때문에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여쭤보시려고.
물량이 많으니까요. 일단 압력 걸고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
잘 모르니까.
네, 일단은 요 부위에서 누수가 의심이 돼서 굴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소리는 이쪽 주방 쪽 싱크대 쪽에서 소리가 나긴 하는데, 그래도 고객님 요청에 의해서 저쪽보다는 이제 좀 복구가 쉬운 이제 비트벽, 이 벽 쪽을 먼저 굴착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 야, 진짜 대박이다. 서비스 니플을 저렇게 다 저 내부에서 나온 겁니다. 요 옷들이.
어디 쪽이요?
네, 일단 새는 위치는 좀 나왔습니다. 요 안쪽에 보시면, 네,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거품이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자, 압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저 안에서 끌어나오는 게 보이시죠? 네, 저렇게 누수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안쪽에는 이렇게 서비스 니플을, 와, 네, 하나, 둘, 셋, 네 개에다가 니플까지 막아놨네요. 일단은 이 부위를 조금 더 크게 깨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좀 타공을 좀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배관은 다 빼냈고요. 저기 보시면, 네, 동파이프에 에이콘 부속을 연결을 해놨는데, 맞지 않는 부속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누수가 된 걸로 보입니다. 항상 자기 파이프에는 그에 맞는 부속을 쓰는 이유가 있겠죠? 네, 이쪽은 이렇게 해서 배관을 새로 올려드리는 걸로 마무리 해드렸고요. 이제 미장만 하고 싱크대 다시 원상복구 해드리면 작업은 끝날 것 같습니다. 네, 조금 이따 작업 끝나고 뵙겠습니다.